자, 풍성하게 꽃핀, 자, 이 수국 있죠? 자, 수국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쌩쌩한 거 보려면요, 지금부터 이렇게 하세요. 제가 꿀팁 알려드리려니까, 자, 이렇게 따라만 하세요. 누구나 아무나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사계절 풍성하게 이렇게 꽃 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카페나 어쨌든 이런데 저런데요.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 따라 하세요. 아, 일 년 내 삼백육십오 일 꽃 한번 이렇게 <laughs> 이게 풍성하게 예쁘게 한번 이렇게 카페 앞에나 아무데나 이렇게 어쨌든 저랬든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이입니다. 이게 수국, 수국, 수국. 아, 수국. 얘는, 얘는 나무 수국. 자, 이거 여기 있어. 자, 하나씩 보여줘. 자, 자, 얘는 자, 나무 수국. 요, 예, 나무, 나무 수국. 자, 자, 갑시다. 자, 이, 오늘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 이제 요것도 끼고, 자, 이제 요, 이제 요, 이, 이것 좀 알려드릴게요. 요, 요것도 다 자, 보세요. 자, 이거 나무 수국이잖아요. 이거 머리통 나잖아요. 이거 보세요. 수국 있죠. 이거 자, 자, 내가 퀴즈 내드릴게. 요거 과연 퀴즈 하나 내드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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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자, 자세히 보세요. 퀴즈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자, 알아맞혀 보세요. 자, 자, 알아맞혀 보세요. 우리 저 못난이가 이러고 쳐다보고 있잖아요. 지금 잘 알려주나 못 알려주나. 지금 제가 내가 지금, 지금 이제 몰래 알려드릴게요. 제가 제가 지금 이거 사기치는 거 알거든. 진짜 이거 사기친다니까. <laughs> 사기는 치려면 이렇게 쳐야 돼. <laughs> 자, 자, 이렇게 풍성하게 일 년 내내, 자, 봄에도 피고 여름에도 피고 가을에도 피고 겨울에도 피고. 자, 이걸 내가 알려드릴게. 자, 다시 한번 퀴즈 한번 드릴게. 알아맞혀봐요. 이거 일 년 내에 왜 꽃을 어떻게 피게 하나. 세실 때가 알아맞히면 내가 저거 서울에 있는 남산 줄게. <laughs> 안 가지? 안 가지 말아야 돼. 어쨌든 자, 하나 둘 셋 땡. 하나도 못 맞췄다. 자, 지금부터 내가 이제 이걸 알려드릴게. 알려드리기 전에 저 깻잎 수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하, 꽃은 우리 집은 왜 꽃이 안 펴? 내가 몇 번 알려줬잖아요. 내가 지금 저쪽 오다 보니까 또 그러네. 전에도 내가 알려드렸는데 깻잎 수국, 하, 우리 집은 왜 화단에 심은 것도 없고 마당에 심은 것도 왜 우리는 꽃 안 펴? 그리고 또, 또 화분에다 심었는데 왜 또 꽃이 안 펴? 그래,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봄에도 피고 여름에도 피고 가을에도 피고 겨울에도 피게 만들어주지 않으세요? 이제 이거 알려주려니까 알았어요. 사기치려니까 잘, 잘, 잘 보세요. 왜 어떻게 사기치나. 진짜요. 봄부터 여름, 가을, 겨울까지 얘가 꽃이 풍성하게 핀단 말이에요. 사기치려니까 어떻게 사기치나 잘 봐봐요. 사기꾼은 요렇게 치는 거예요. 그냥 마술, 진짜 마술이요. 마술. 왜? 봄이나 삼백육십 일 꽃 피는데 마술 부리는 거지. 요걸 내가 알려주려니까 여러분들은 해찰하지 말고 내가 뭐 알려줄라 했지? 자, 자, 그냥 깻잎 수국 글자 그대로 얼려서 그래. 얼려서 그냥 이게 왜 그러냐면 얘는요, 찬바람 있죠. 겨울에 찬바람 맞고 그러고 그냥 영양제를 너무 많이 줬다는 거예요. 이 막, 막, 막 질소 성분 있죠. 질소 섞인 요소 있죠. 그거 그런 거 거름을 또 너무 많이 주면 얘가 웃자라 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자, 저 이거 만약에 정상적으로 꽃피는 집들은요, 봄에 이게 이제 지역에 따라 달리잖아요. 대부분 이제 얘가 이제 사월에 올라와서 오월에 꽃을 활짝 펴갖고 유월에 이제 꽃이 시들어가지고 이제 칠월이면 얘가 이제 이제 슬슬 이제 꽃이 시들면 꽃이 시들어가고 깨깨깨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꽃 다 잘라버리면 이제 어쨌든 저랬든 그렇게 갖고 이제, 이제 칠월, 팔월 얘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다시 지 몸뚱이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또 새 가지를 올린다고. 이제 묵은 가지가 이제 있고 새 가지가 밑에 쭉쭉 올라온다고. 얼어 죽지 않게만 지가 잘 지 몸을 잘 지키고 있다가 봄 되면 다시 꽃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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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피게 해주지 않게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그거 알았죠? 얼리지 마. 막 눈이 와서 막 그렇게 얼어서 망가지는 게 아니라 대부분요, 찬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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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찬바람 있죠. 찬바람. 굉장히 어느 집들 보면요, 담벼락 현관 앞에다가 이렇게 이제 하나씩 이렇게 보면 담벼락 딱, 딱 붙어갖고 화단 있는 집 있어요. 벽 자기 건물 앞에다가, 건물 앞에다 딱 이렇게 건물 앞에 현관 옆에다 딱 이렇게 밖, 밖에 일 층 거기다가 딱 화단에다 심은 집들은요, 담벼락에 딱 열이 받아가지고 바람도 딱 막아주면서 그런 집들은 꽃이 피는데, 겨울 뒤면 찬바람이 팍팍 불지 막 꽁꽁 얼지 그런 집들은 이게 월동이 안 돼 하고 이게 냉이 입어갖고 어쨌든 대부분이 얼어서 안 핀다. 그리고 이제 또 근데 또 그, 이, 이런 사람들 또, 또, 또 막 시도 때도 없이 영양제 주고 거름 갖다가 막 니다 주는 거야 그냥. 그러면 그냥 여기서 그냥 얘는 가을에 요새는 날씨가 가을 뒤 또 막 여름 날씨가 되고 막 그러잖아요. 얘, 얘가 얘가 이제 정신 없, 정신 못 차려. 그러면 이제 계절을 잊어버려갖고 가을에도 이제 얘들이 낙엽을 슬슬 이제 이게 양분을 끌어올리지 않고 이게 지 몸뚱이를, 지 몸뚱이에서 이제 양분을 끌어올리지 말고 지가 이제 겨울 준비해가지고 어떻게 이제 봄 되면 다시 꽃피게 하는데 그냥 계속 그런 거야. 그러다가 그냥 갑자기 겨울에 팍 와버린 거야 그냥. 그래갖고 그냥 얼어버리는 거야. 갖고 얘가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 화단에다 키우는 집도요, 화분에다가 집에서 화분에다 키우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걸 안에다가 키우는 분들은요, 아니 항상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계절이 똑같아. 계절. 그러니까 얘가 이게 계절을 알아야 하거든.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러고 길게 얘기하려면 석 달 열흘, 석 달 열흘 얘기하니까 이렇게 이제 꽃피게 하는 방법 <laughs> 얼른 알려줘야지. 이렇게. 그건 다음에 또 시간 내서 짬짬이 알려줄게. 이제 요거 이제 이렇게 이제 진짜 이렇게 꽃을 이게 일 년 내에 꽃피게 하는 방법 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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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봐봐요. 다시. 얼마나 자, 자 이쁘죠? 아, 봐봐요. 그리고 내가 저쪽에 해준 것들 있잖아요. 봐봐요. 이제.
하, 이게 봄부터, 봄부터 그냥 눈 내릴 때까지 꽃 펴. 눈이 와도 꽃 펴. <laughs> 근데 그때는, 그때는 꽃을 못 피게 해야 돼. 내가 꽃 피도 꽃을 못 피게 시들게 해야 돼. 얘는요, 시들게 해야, 아, 해야지. 겨울에도 꽃 피고 있으면 안 돼. 사기친 게 들통나. <laughs> 그러니까 알았어요. 자, 어떻게 하냐고? 알았어요. 자, 얘 꽃 피게 하는 방법 알려줄게. 자, 어떻게 하냐. 자, 마술입니다. 내 손 보세요. 자, 마술입니다. 꽃이. 아니야, 뻥이야. <laughs> 자, 이렇게 해요. 간, 제일 먼저 요거부터. 자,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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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잘 봐요. 잘 봐. 잘 봐. 가까이 볼래요? 자, 가까이 와봐요. 조금 가까이 와봐요. 이렇게. 자, 봐야지. 자, 가까이 와봐. 이렇게. 자, 자, 화분에다가 멀쩡하죠. 자, 자, 봐요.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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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뒤로 가봐요. 근데 너무 가까이 있으면 또 눈치채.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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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한 개 더, 자, 이거, 이거, 이거 진짜인가 가짜인가 어떤 게 진짜. 자, 자, 이렇게. 이게 봐봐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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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뽑아버렸어. 다 뽑아버렸어. 자, 요게 진짜, 요게. 자, 자, 요게. 자, 요게. 자, 요거. 야, 요거 작년에 삽목 새끼 인자, 인자 꽃대 올라오겠대. 이거 가짜야, 알았어요? 이거? 어쨌든 내가 이거 하도 이것도 해줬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저쪽에 내가 해준 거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아, 내가 이게 조작을 잘못해갖고 또 다 지워버렸네. 그거 멀어서 또 지방인데 갔다 올 수도 없고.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요거 내가 <laughs> 우리 저거 멀쩡한 거 저거 뒤에서 잘라왔어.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봐, 이렇게. 이렇게. 요건 진짜 요거, <laughs> 요건 진짜 요거. 내가 작년에 이거 삽목 해가지고 키운 건데, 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놓고, 이거 진짜 화분이야. 이거, 이거, 이건 진짜 이거, 이거 꽃대 올라오잖아. 봐봐, 이거. 막 올라오잖아. 작아도. 이거, 이것도 이제 영양제 주면 꽃이 이렇게 커진다. 자, 이렇게 놓고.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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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하나를 봐봐요. 잘, 자, 봐. 맛을 별거 있어요. 자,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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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이렇게. 자, 별거 있어. 자, 이거 여러 개 달린 거 있죠? 이렇게? 아, 야, 그냥 꽂아. 그냥 이렇게. 별거 없는데. 근데 진짜 편하게 꽂아. 이렇게 편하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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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이 질을 좀 제끼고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하고. 이것도 하나 이렇게. 아, 야, 다 꽂아. 이렇게. 그냥, 그냥. 자, 이렇게. 자, 자, 이렇게. 깜짝 속았죠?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아, 이렇게 하면 이거는, 그거는 삼백육십오 일 꽃이 피지 않단 말이에요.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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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이놈 자리 바꿔요. 자, 자, 이놈, 자, 자, 이놈. 자, 자, 이놈 자리 바꿔요, 진짜. 너 이리 와. 이가 이리 와. 자, 여기 자리 좀 해놔. 자, 자, 이렇게 흙에다가 그냥 흙에다 꽂으면 돼. 이렇게. 별거 없어. 흙에다 꽂으면 돼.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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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내가 고정을 시켰는데 여러분들 할, 이제 안 해주려고 고정 안 시켰어요. 자, 이렇게. 자. <laughs> 자, 진짜 이렇게 짝. <laughs> 자, 짝. 짝. 자, 이건 진짜요. 진짜 이거 진짜 이거요. 심지어 내가 이거 다른 농원을 하신 분들 있잖아요. 연세 많이 드시고 젊은 사람도 속았어요. <laughs> 내가 이걸 진짜 작년 겨울에 이렇게 해갖고 한번 이렇게 농원을 갖고 돌아다녀 봤더니 그 농원 하신 분들이 깜짝 놀란 거, 응, 아니 꽃 필 때가 아닌데, 이야 어떻게 했어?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다 갖고 왔더니 내가 깜짝 속았지. 에이, 이렇게 이렇게 꽃농사 질라면 말이야 이렇게 해야지. 시대 때 없이 꽃 피야지. 그랬더니 그냥 깜짝 속였잖아. 이걸 이거 이제 나중에 재밌자고 많이 웃었어. 나 때문에, 아, 나 때문에 여러, 여러 사람들이 웃어요. 이거 자, 요게 요거요. 인터넷도 팔고 <laughs> 팔아요, 팔아요, 진짜 이거 인터넷도 팔고 저, 저, 자, 이거 내가 또 이, 자꾸 광고해 주는 것 같아서 그래요. 내가 광고해 주면 안 되는데 내 광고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 그냥 이거 그냥 돈보다도, 아, 그래도 광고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래도 아, 근데 그냥 광고 안 들어와. 씨, 안 그래요? 갑자기 시간 없어. <laughs> 어쨌든 이걸 내가 이거 얼마 주고 샀냐고? 요거요. 어쨌든 별로 안 비싸. 그냥 화훼단지 가시든가 가시면 뭐 얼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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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오천 원이 아니요. 봐봐. 이천 원이야, 이천 원. 그래서 다시 자, 이천 원. 한 송이가 이천 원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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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가 해놓으면요, 진짜 이건 근데 단점이 있어. 실내에다가 놓으면 이렇게 놓고 그늘에다 놔야지 햇빛에다 놓으면요 한 삼 개월밖에 안 가요. 여기는 색깔이 좀 연해져. 근데 잘 몰라. 어쨌든 이거 저 이거 어디서 샀냐? 다이소. 다이소 가면요, 이거 이천 원, 이천 원. 요거 꽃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내가 이제 다음에 한 번씩 이제 다른 나무도 요거 이제 그 손쉽게 하는 방법이 이 꽃만 말고 똑같은 꽃을 이렇게 속이는 방법이지. 그냥 누구 말대로 이 저 수국에다가 막 다른 꽃을 꽂으면 그냥 표가 나자는 게 이렇게 이제 요거 이제 카페나 이렇게 이제 수국 화분이 큰 거 있다든가 그렇잖아요. 이제 카페 같은 데는 참 좋아요. 이렇게 실내 이제 비가 안 오고. 얘는 그 대신 있어요. 얘는 여기 진짜 진짜 가짜가 아니에요. 이거 <laughs> 이거 이거 내가 꽃대 저번에 다 자른 거야. 꽃 꽃이 풍성하게 폈던 거 이거예요. 이게 꽃이 지면은 얘를 이렇게 물을 말리면 안 돼요. 그 대신 잎이 말리면 안 되니까 물을 항상 줘야 합니다. 얘가 쌩쌩하게 이렇게 살아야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 진짜같이 깜짝같이 속이잖아. 그래요? 자, 이제 자 다시 한번 <laughs> 맛을 보여줄까? 자, 자 세계에서 제일 어려운 맛을 보여줄게. 짠짠짠 다 그냥 대충 꽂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하나 더? <laughs> 아, 잘, 잘 봐요. 잘, 잘 봐요. 잘 이렇게 딱 그냥 별거 없어. 다 놓으면 돼. 이렇게. 자, 별거 없어. 다 이렇게 놓으면 돼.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대충 놓으면 돼. 이렇게. 이쁘죠? 좀 이리 와도 되고, 좀 이리 와도 되고, 이리 와도 되고, 이렇게. 알았어요. 이걸 큰 수국 있단 말이에요. 내가 저거 해줬잖아요. 파란 수국도 해주고 다 해줬는데, 이왕이면 <laughs> 카페 앞에는요 큰 거 있죠. 큰 화분. 나중에 꽃 다 진 다음에 요것만 쌩쌩하면 돼요. 물을 자꾸 줘야 돼요. 그거 심지어 영양제도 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게 영양제가 있어야 얘도 색깔 이렇게 이쁘게 쌩쌩합니다. 얘가 쌩쌩하지 않으면 지저분하면 이거 아무리 꽂아도요, 아이고 얘만 쌩쌩하면 보여요. 안 그래? 얘도 그러니까 물, 수국은 글자대 물 숫자 그냥 물을 자주 줘야, 매일 매일 주란 말이에요. 매일. 그냥 시들지 않아요. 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얘를 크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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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분은 갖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만약에 요 이파리가 색깔이 다르면요, 네? 다르면 요 이파리만 빼면 돼. 이렇게 이파리만 빼서 이렇게 살짝 달릴 수가 있어. 봐봐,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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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가 나요 안 나요? 이렇게 표 안 나죠? 표 안, 이게 색깔이 살짝 이게 멀리서 봐요. 잘 안 나죠? 근데 어떤 것들은 색깔이 약간 살짝 틀린 게 있다고, 이 제품에 따라. 그러면요, 요 이파리만 빼면 돼. 나중에 필요하면 여기다 끼우면 돼. 이렇게 별거 없어. 그냥 이게 돈 이천 원이야, 이천 원, 이천 원. 요거 세 개 사왔으니까 육천 원, 육천 원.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걸 큰 화분에다가 이제 여기다 아예 그냥 고정을 시키는 방법은요, 요거, 요, 요, 요거 빼든가, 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밖에다 혹시 이제 저, 저 화단이나 이렇게 이제 수국, 이제 깻잎 수국 있으면 이걸 여기다 이렇게 꽂고, 여기 이제 이걸 이렇게 놔고 여기다가 철사를 묶어줘야 돼. 철사를요. 진짜 철사를 묶어줘야지. 이거면 이거 자빠지면 하니까 철사를 두 번 묶어주면 돼. 이런 색깔이나 철사 아무거나 돼요. 그냥 여기도 이거 이렇게 이제 저 가격표나 상표 이렇게 이렇게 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상표 떼뿌리고, 이거 이제 표시 안 나게 이렇게. 자, 이렇게 했죠? 이거 맛, 맛을, 뭐 맛이 별거 있까니. 딱 그 사람들도 다 마술자들, 마술, 마술 이렇게 직업 가신 분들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다 여기 있죠. 이놈 잡아서 여기다 옆에다 꽂아. 이렇게. 여기다 표, 표 안 나게 하고, 이게 앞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살짝 이렇게 보여. 갖고 여기다 철사 있죠? 철사 두 군데 묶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바람 막 불어도 까딱 없어야죠. 여, 여, 철사 있죠? 여기다가 위에다 한번 이렇게 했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묶어줘. 이렇게 표 하나 이렇게 묶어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묶고, 자, 이렇게 묶고, 자, 표 하나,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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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꽃에 있죠? 꽃, 꽃 줄기 있잖아요. 가지, 가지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두 번 밑에 우아래 한번 이렇게 딱 묶어줘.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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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큰 나무도, 이게, 이 큰 나무들은 이게 꽂으면 저 밑에까지 내려가, 내려가고 이 꽃이 안 보이잖아요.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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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쑥 내려가 버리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길게 올려서, 요, 요, 요. 얘가, 얘가 이파리가 얘하고 같이 수, 약간 숨어야 돼. 그래야 진짜 같이 보이지. 이렇게 쑥 올라오면, 이렇게 쑥 올라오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안 그래요? 이렇게. 이파리하고 진짜하고 가짜하고 딱 이렇게 꽃, 꽃 머리만 살짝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거 있죠? 철사 이거 두 번 묶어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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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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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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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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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화분이 작으면 여기다 그냥 꽂기만 해도 되거든요. 누가 이거, 누가 이거 뽑아보는 사람 없어. 이게 알죠? 이렇게 이제 밖에 화단은요, 이게 이제 바람에 흔들리니까 비가 오고 그러면요, 아무리 이렇게, 이렇게 봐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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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흔들어도 얘가요, 이렇게. <laughs> 예. 누가 꽃을 갖다 손을 이렇게 만져본 사람 없어. 알았어요? <laughs> 진짜 이거 꽃 농원하신 분들도 속았다니까요. 진짜요. 나한테 속았어요. 깜짝같죠? 응. 속았어요? 안 속았어요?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이렇게 내가 알려주신 대로. 이게요, 저 꽃에 따라 이렇게 어떻게 이제 이렇게 하냐에 따라 이게 이제 깜짝같이 하니까 내가 다음에는 이제 자주 알려주면 안 돼. 이제 한 번씩 내가 후리지아나 이런 거, 이런 것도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심지어 장미 있죠? 장미도 깜짝같이 하는 방법도 내가 그건 다음에 또 알려줄게. 이런 게 장미거든요. 장미를 내가 깜짝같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가짜를 <laughs> 진짜같이 그냥 진짜 뭐 이게 진짜요. 가짜를 가짜같이 하면 안 돼. 알았어요? 이제 가짜를 진짜같이 깜짝같이 속여야지. 알았죠? 이제 이렇게 이제 자, 장돌뱅이 사기꾼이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혼자만 이제 뭐 개똥이네 소똥이 엄마한테 이렇게 가다 한번 속여봐. <laughs> 개똥이 엄마 이리 와봐. 우리는 지금 우리는 이게 삼백육십오 일 꽃핀다 그러고 한번 아무 소리 말아버려. 그러면요 샘이 나가고, 하, 그러면 나중에 나중에 막 와서 계속 쳐다본다고. 와, 어디서 샀어? 그런다고. 어디서 샀냐고 하지 말고 조용히 있어. 갑자기 싹 알려주지 말고 한 일주일 있다 그래요. 이런 거 나중에 그래요. 장돌뱅이 알려주다고 그래요? 어떻게? 그러면 아이, 유튜브 장돌뱅이 탁 들어가면 유튜브 장돌뱅이 나와갖고 이러쿵 저러쿵 이러고 좀 알려준다고 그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해놓으면 돼. 장돌뱅이 나와서 그냥 탁 알려준다고 그래요. 다음에 이제 장미도 알려줄게요. 자, 알았어요. 자, 구독 딸랑딸랑 감사합니다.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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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